랑코의 하루.
랑코 뭐 먹을까? 어이 손! 어이 잘했어. 어이 잘했어. 어이 잘했어. 어이 잘했어. 어디서? 어디서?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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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쁘다. 랑코 여기 또 먹을까? 여기 또 먹을까? 아이고. 랑코 저기 봐야지 저기.
랑코, 랑코 와봐.
어? 어디서? 어이, 랑코 일어나! 랑코 먹어.
랑코 up. 랑코 up. 아들 up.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랑코 기다려.
옳지 기다려. 아니 나.
아유.
랑코야.
계속해줘, 계속해줘.
내가 해볼까?
어.
두 개, 하나, 둘,
기다려. 어떻게 이렇게?
두 개.
네, 네.
기다려.
아빠는 살짝 깍지 낄까요?
깍지야.
오케이. 랑코, 랑코 다시 앉아,
랑코.
랑코 앉아.
앉아.
랑코 앉아.
어.
랑코 up.
랑코 앉아.
랑코 up.
랑코.
랑코 up.
이거 먹어.
랑코 up.
어.
Up.
어.
랑코 up. 옳지. 기다려.
옳지.
기다려.
옳지.
앉아. 랑코 앉아.
앉아. 랑코 앉아.
랑코 앉아.
랑코 앉아.
앉아.
기다려.
자, 놔주세요. 네. 오케이, 엄마 표정. 오케이. 오, 한 컷 찍었어, 한 컷 찍었어. 아,
훌륭했다.
한 컷 찍었어.
아 이거 굉장히 극한 직업인 거네.
네.
랑코 일어나.
아. 기다려. 옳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쁘다. 아이 귀여워.
아유, 아이고 이뻐.
너무 이쁜데?
다 먹었어?
아구.
오, 좋아요, 좋아요. 카메라도 한번 그렇게 봐주세요.
아이고 이뻐.
안아주면서 봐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이뻐. 랑코 표정 봐.
랑코 여기도 봐줘.
랑코.
여기도 봐줘. 옳지.
아이고 이뻐.
옳지.
옳지. 아이고 잘했다.
자.
이제 한 번 더 할까?
아이 너무 이뻤어. 너무 귀엽다.
한 번만 더 하자.
귀엽다.
랑코 이쁘다.
응. 아유 이뻐. 랑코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 아이 귀여워. 랑코야. 놀랐어. 아우. 어, 어, 누가 왔어? 누가 위험한 사람이 왔어. 물 주세요. 잠깐만. 랑코 기다려. 물 천천히 천천히. 옳지.
어, 이게 궁금했어?
지금 물총이. 아구 아구.
목 말랐다.
에...
아이고, 마루 말랐네. 아이고, 내 새끼 목 말랐어.
끊임이 없으니.
저기까지.
물 먹었어.
랑코야.
다 먹었어.
벌써 고장났나?
잘했다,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잘했다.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나올란가?
랑코 우리 한번 볼까?
랑코, 오케이. 엄마 발 약간만 더. 오케이, 그 정도야. 네.
옳지. 랑코? 랑코 뭐야? 이게 뭐야?
한 번 더.
랑코?
어?
랑코 나갈까? 랑코 산책?
아빠 약간만 의자를 더 가까이 좀 붙일게요.
네, 붙일까요?
네. 그냥, 네, 그렇죠. 오케이.
랑코 나가자. 산책? 랑코 산책?
오케이. 랑코, 옳지.
랑코.
음. 아이고 이뻐.
가자. 엄마한테 가. 옳지.
이리 와. 옳지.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어이구 착해.
그렇지.
어이구 엎드려.
아이고, 야.
엎드려, 엎드려. 어? 내 귀걸이 뒤에 빠졌다. 여기 있다. 어, 아니다, 못 찾았다.
찾았어. 아, 어딘가 있겠지.
어딘가 있는데 어디?
랑코.
귀걸이 뒤. 어, 여기다. 찾았어요. 좋다, 좋다.
다 있다.
랑코 고생했어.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편하게 잘 찍었어요.
네, 아, 너무 잘하셔가지고 사진 잘 나온 것 같아요.
아.